최근 신세계 백화점을 대상으로 한 폭파 협박 글이 잇따라 발생하며 사회적 불안감이 고조되었습니다. 경찰은 신속한 수사를 통해 협박범들을 검거했으며 모든 협박은 허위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신세계 백화점은 모든 지점에서 정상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장난을 넘어선 심각한 범죄 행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막대한 사회적 혼란을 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팔월 육일 경기도 용인서부경찰서는 이십 대 남성 A씨를 협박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A씨는 전날 유튜브 게시물에 나도 신세계 백화점을 폭파하겠다는 내용의 댓글을 달았습니다. 경찰은 당일 오전 경남 하동군에서 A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실제 폭발물을 설치한 것은 아니라고 진술했습니다. 해당 댓글 신고는 팔월 오일 오후 열한 시경 접수되었습니다. 특정 장소나 시점이 언급되지 않아 광범위한 수색이 이루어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팔월 육일 오전 여섯 시부터 신세계백화점 스타필드 하남점과 용인 수지구 신세계 사우스시티점 등 각 지점에서 수색을 벌여야 했습니다. 이는 불필요한 행정력 낭비와 시민들의 불안감을 초래했습니다. 앞서 팔월 오일에는 서울 중구 신세계 백화점 본점에 폭발물 설치 협박 글을 올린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 B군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제주 서부경찰서는 당일 오후 일곱 시경 B군을 형법상 공중협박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B군은 팔월 오일 오후 열두 시 삼십육 분경 온라인 커뮤니티 디시인사이드에 신세계백화점 폭파 안내라는 제목의 글을 게시했습니다. 그는 오늘 신세계백화점 절대로 가지 마라. 내가 어제 여기에 진짜로 폭약 일 층에 설치했다. 오늘 오후 세 시에 폭파된다고 적었습니다. 이 글은 직원과 고객 약 사천여 명의 대피를 유발했으며 경찰 특공대 등 이백사십이 명의 인력이 투입되는 등 큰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약 한 시간 삼십 분가량 백화점 곳곳에서 수색이 진행되었습니다. 해당 글에 대한 신고는 부산 연제경찰서가 접수했으며 아이피 추적을 통해 범인이 제주에 있음을 파악했습니다. 제주경찰청과의 공조로 B군이 특정되었고 부모 입회해 게시글 작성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B군은 촉법소년에 해당하여 형사처벌 대신 가정법원 소년부 송치와 같은 보호처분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이 초래한 사회적 파장은 매우 컸습니다. 신세계백화점 측은 현재 모든 지점의 정상 영업이 가능한 상황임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고객과 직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경찰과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와 같은 허위 협박 행위가 사회적 불안을 조장하고 공공기관의 업무를 방해하는 중대한 범죄임을 강조합니다. 장난으로 시작된 행동이라 할지라도 엄중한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허위 정보에 동요하지 마시고 의심스러운 상황 발생 시 즉시 관계 당국에 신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안전하고 평온한 사회를 위해 모두의 협조가 필요합니다.